배우자 기자회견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제 불찰이고 부족함의 결과입니다. 앞으로 더 조심하고 더 경계하겠습니다. 거듭 죄송합니다.
예, 이어서 어, 우리 기자분들의 몇
끝까지 책임을 질 것입니다. 모두 제 불찰이고 소개시켜줘서 첫날 인사하고 마주친 게 답니다. 그 후에는 소통을 하거나 만난 적이 없습니다.
집으로 배달됐던 음식들은 누가 먹은 건가요? 집으로 배달된 음식들은 가족들이 먹은 건가요? 밤새 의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집으로 배달됐던 음식들은 가족들이 먹은 건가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디까지 말씀하시는 겁니까? 조력을 상시 조력 기준이 어떤 건가요?
죄송합니다.
대화통이 틀린 것 같습니다. 저는 그분들하고 단 한 번 제대로 한 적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한 번 당원으로 입당을 받았으면 그분들의 목소리를 들어보고 그분들을 설득시켜야지 방한한다면.